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결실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하나요? 오늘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14절 말씀을 보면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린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씨 뿌리는 자가 뿌리는 씨가 이 말씀이라는 것이죠. 16절에 돌밭에 뿌려진 말씀은 잠시 기쁨으로 말씀을 받지만 세상 가치관 때문에 힘든 일이 오면 믿음에서 멀어집니다. 그렇다고 그 마음이 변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작은 물방울이 계속해서 같은 자리에 여러분 떨어지면 구멍이 나죠. 그렇듯이 계속해서 말씀이 마음에 떨어지면 바위 같은 마음이 깨지게 되는 겁니다. 18절에 가시떨기 같은 마음을 보면 그곳에 뿌려진 말씀은 처음에 뿌리 내리고 자라는 듯하지만 가시떨기와 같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욕심이 가지가 되어서 말씀이 결실 맺는 것을 막습니다. 그 가시떨기가 검과 같은 말씀으로 잘려야 믿음이 자라날 수 있는 겁니다. 20절에 보면 좋은 땅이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고 받아 순종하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라 거룩에 있고 현재의 고난이 짧음을 알고 장차 나타날 영광을 바라보면서 인내하는 땅입니다. 낮고 낮은 땅이 되어서 온갖 쓰레기와 오물을 껴안고 썩어 죽어짐으로 열매 맺는 땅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땅인가요? 우리가 어떤 땅인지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래야 내 상황을 파악하고 내 현실을 알고 대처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이 계속 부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돌짝밭 같은 우리의 마음도 깨지고 가시떨기 같은 우리의 마음도 잘려 변하게 된다는 거죠. 사실 여러분, 처음부터 좋은 땅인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 겁니다. 그러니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듬고 갈아서 좋은 땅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겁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바위 같은 세상 가치관을 깨고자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합니까? 말씀은 듣지만 세상 성공과 쾌락, 염려와 욕심으로 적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말씀이 계속해서 부어져야 좋은 땅이 될 수 있다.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성화를 위해서 우리의 마음은 좋은 땅이 되어야 합니다. 결실을 맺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 마음이 돌밭 같고 가시떨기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말씀은 내 마음 안에 밀어넣고 충만하도록 해야 해서 좋은 땅이 되도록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말씀이 떨어져도 믿음이 자라고 결실을 맺어야 합니다. 오늘도 믿음이 자라지 않는 내 모습에 실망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말씀을 보고 묵상하면서 좋은 땅이 되도록 노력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여전히 돌밭 같은 내 마음 가운데, 가시떨기 같은 내 마음 가운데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기 원합니다. 말씀이 계속 부어져서 돌 같은 내 마음이 부서지게 하시고, 말씀이 계속해서 부어져서 가시떨기 같은 내 마음들이 잘려나가 주님께서 보시기에 결실을 잘 맺는 좋은 땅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결실 맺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